오늘 이 새벽에 하나님께서 저희에게 주시는 말씀은 요한 일서 삼 장 일 절부터 사 장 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요한 일서 삼 장 일 절부터 사 장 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말씀이 좀 길기 때문에 제가 부분 부분 읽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삼 장 일 절부터 십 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보라, 아버지께서 어떠한 사랑을 우리에게 베푸사 하나님의 자녀라 일컬음을 받게 하셨는가. 우리가 그러하도다. 그러므로 세상이 우리를 알지 못함은 그를 알지 못함이라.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지금은 하나님의 자녀라. 장래에 어떻게 될지는 아직 나타나지 아니하였으나 그가 나타나시면 우리가 그와 같을 줄을 아는 것은 그의 참모습 그대로 볼 것이기 때문이니, 주를 향하여 이 소망을 가진 자마다 그의 깨끗하심과 같이 자기를 깨끗하게 하느니라. 죄를 짓는 자마다 불법을 행하나니 죄는 불법이라. 그가 우리 죄를 없애려고 나타나신 것을 너희가 아나니 그에게는 죄가 없느니라. 그 안에 거하는 자마다 범죄하지 아니하나니 범죄하는 자마다 그를 보지도 못하였고 그를 알지도 못하였느니라. 자녀들아, 아무도 너희를 미혹하지 못하게 하라. 의를 행하는 자는 그의 의로우심과 같이 의롭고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하나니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함이라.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라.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죄를 짓지 아니하나니 이는 하나님의 씨가 그의 속에 거함이요 그도 범죄하지 못하는 것은 하나님께로부터 났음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의 자녀들과 마귀의 자녀들이 드러나나니 무릇 의를 행하지 아니하는 자나 또는 그 형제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하니라. 십팔 절부터 이십사 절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자녀들아, 우리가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행함과 진실함으로 하자. 이로써 우리가 진리에 속한 줄을 알고 또 우리 마음을 주 앞에서 굳세게 하리니 이는 우리 마음이 혹 우리를 책망할 일이 있어도 하나님은 우리 마음보다 크시고 모든 것을 아시기 때문이라. 사랑하는 자들아, 만일 우리 마음이 우리를 책망할 것이 없으면 하나님 앞에서 담대함을 얻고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를 그에게서 받나니 이는 우리가 그의 계명을 지키고 그 앞에서 기뻐하시는 것을 행함이라. 그의 계명은 이것이니 곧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고 그가 우리에게 주신 계명대로 서로 사랑할 것이니라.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는 주 안에 거하고 주는 그의 안에 거하시나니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그가 우리 안에 거하시는 줄을 우리가 아느니라.
사 장 칠 절부터 십이 절 말씀 마지막으로 읽겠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함이라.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셨은즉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도다. 어느 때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만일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고 그의 사랑이 우리 안에 온전히 이루어지느니라. 아멘. 네, 하나님의 말씀 좀 길지만 제가 그래도 많이 읽으려고 노력했습니다. 다시 한번 쭉, 어, 이 기도회 끝나고 한번 처음부터 끝까지 좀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는 우리에게 지금, 어, 새롭게 허락된 한 해를 잘 보내기 위해서 신년 특별 새벽 기도회를 드리고 있습니다. 이 기도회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는 아주 명확합니다. 그 하나님과의 교제 없이, 친밀한 교제 없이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새해를 의미 있고 멋지게 보낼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과의 친밀한 사귐을 가지는 한 해를 보내라 하는 것이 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이 특별히 신년 새벽 기도회를 통해서 주시는 하나님의 메시지다 하는 거죠. 그래서 올, 올 한 해 이걸 잘 명심하면서 그렇게 한 해를 보내시면 됩니다. 그 어떤 것보다 하나님과의 친밀한 사귐을 가지는 한 해를 보내야 되겠다 결심하고 그렇게 사시면 이 한 해는, 이 새해는 의미 있고 멋진 한 해가 될 것이라 확신합니다. 하나님과의 친밀한 사귐을 위해서 필요한 전제 조건이 있다라는 말씀 드렸습니다. 죄 문제를 해결하는 것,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하는 것, 이것이 아주 중요한 필요한 전제 조건이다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죄 문제를 해결하지 않고는 하나님과 사귈 수 없다. 죄 문제를 해결해야만 하나님과 사귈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죄를 어, 해결하기 위해서 혼자 그 죄를 해결하려고 노력해서는 절대 해결할 수가 없다.
죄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죄를 인정하고 주님께 자백하며 나아갈 때에 해결할 수 있다라는 말씀도 드렸습니다. 숨거나 피하면 안 되고 혼자 해결하거나 다른 곳에서 해결하려 해도 안 되고 하나님 앞에 나가서 그 죄를 인정하고 고백하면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신다는 사실 명심하면서 이렇게 이 죄를 해결해야 된다라는 사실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기-, 하나님 앞에 나가서 고백하면 대언자 되시는 화목제물 되시는 예수님께서 그 문제를 해결해 주신다라는 사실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또 한 가지 더 말씀을 어제 드렸는데요. 하나님과의 친밀한 사귐을 가지지, 가지기 위해서 방해하는 것들이 있다는 사실을 인지할 필요가 있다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나님과의 친밀한 교제를 가지기 위해서 가지려고 하면 세상에 있는 것들, 세상이 방해한다는 사실 우리가 인지할 수 있어야 합니다. 요한은 세상의 것들이 하나님과의 친밀한 교제를 깬다라는 말씀을 하면서 세상을 사랑하지 말라고 명령합니다. 세상에 있는 것들, 육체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 이런 것들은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제대로 맺지 못하도록 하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깨기 때문에 이것들을 사랑하지 말라고 명령했습니다. 세상의 방해, 이러한 것들의 방해에 흔들리면 안 되고 세상의 유혹에 넘어가면 안 된다라는 사실을 잘 명심하고 그대로 행할 때에, 그 유혹에 넘어가지 않을 때에 올 한 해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를 맺을 수 있다 하는 거죠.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게 한 선악과는 아주 위험한 것입니다. 먹고 싶고 보, 보고 보암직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것이지만 이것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깨는 겁니다. 붙드는 순간, 먹는 순간, 따는 순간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지게 돼 있습니다. 이 유혹에 넘어가면 아담과 하와처럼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지게 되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지게 되면 비참한 삶을 살 수밖에 없게 된다는 사실 꼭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처럼 하셔야 된다 하는 거죠. 이 유혹에서 이기셔야 한다 하는 거죠. 시험을 받으시는 예수님이 이 유혹을 받을 때에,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의 유혹을 받을 때에 그것을 단호하게 그, 그 유혹으로부터 이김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이어갈 수 있을, 있었을 뿐만 아니라 더 친밀한 관계를 가질 수 있었다는 사실을 우리가 늘 기억하면서 이 유혹으로부터 이겨야 된다 하는 말씀 좀 잘 기억하면 좋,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방해하는 것이 있는데 적그리스도, 악한 영들이 방해한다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적그리스도는 예수님이 그리스도임을 거부하는 사람들, 예수님에 대한 거짓된 교리, 교리를 전파하고 잘못된 가르침을 주는 사람들이라 그랬습니다. 이들의 목표는 뭐냐면 관계를 깨는 겁니다. 이들은 하나님과의 관계, 또 성도들 간의 관계, 또 가족들 간의 관계를 깨뜨리려고 몸부림칩니다. 이 적그리스도의 방해에 넘어가면 절대로 하나님과의 관계를 제대로 할 수가 없다 하는 거죠. 이 유혹에 넘어가지 않아야 된다는 말씀도 잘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세상의 유혹과 적그리스도의 방해에 넘어가지 않아야 하나님과의 친밀한 사귐을 가질 수 있다는 사실 잘 명심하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하나님과의 친밀한 사귐을 위해서 몇 가지 더 염두에 두어야 될 부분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오늘 말씀드리는 것은 내가 하나님과의 관계를 바르게 가지고 있는지를 점검할 수 있는 그런 기준이 될 수 있습니다. 두 가지를 말씀을 드릴 텐데요. 이 두 가지를 좀 잘 염두에 두시면 좋겠습니다. 먼저 말씀드릴 것은요, 하나님과의 친밀한 사귐을 가지기 위해서 바른 정체성을 가지고 있는지를 확인해야 된다 하는 거죠. 하나님의, 하나님과의 친밀한 사귐을 가지기 위해서 내가 지금 바른 정체성을 가지고 그 정체성에 따라 살고 있는지를 확인해야 된다 하는 거죠. 이게 무슨 말이냐면 바른 정체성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정체성이 필요하다 하는 거죠. 내가 하나님과의 관계를 잘 맺고 있는지 잘 맺고 있지 않은지를 확인하려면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정체성이 분명히 세워져 있고 그 정체성을 가지고 살고 있냐 아니냐를 확인해 보면 알 수 있다 하는 겁니다. 요한은 하나님의 자녀와 마귀의 자녀를 명확하게 구분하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십 절 말씀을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이러므로 하나님의 자녀들과 마귀의 자녀들이 드러난다. 하나님의 자녀들과 마귀의 자녀는 명확하게 구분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를 맺으려면 당연히 하나님의 자녀여야겠죠. 마귀의 자녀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맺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를 맺고 있는 사람이라면 분명히 하나님의 자녀여야 된다 하는 거죠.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를 맺는 사람은 자신이 하나님의 자녀라는 사실을 확실히 알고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려고 하는 사람일 것이다 하는 거죠. 그리고 그의 삶을 통해서 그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사실이 드러나게 돼 있습니다. 근데 마귀의 자녀는 그렇지가 않거든요. 마귀의 자녀는 하나님과의 관계에 관심이 없어요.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을 따르거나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을 살려고 하지 않습니다. 도리어 마귀에게 사로잡혀서요, 마귀의 인도에 끌려다니는 사람이 바로 마귀의 자녀들입니다. 그러니까 그 사람들의 삶의 모습을 보면 마귀의 자녀라는 사실이 드러나게 돼 있다 하는 거죠. 이 정체성을 가지고 어떻게 가지고 있냐에 따라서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가 유지되느냐 아니면 제대로 되지 않느냐 하는 것이 드러난다 하는 거죠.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려고 몸부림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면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가 세워지게 돼 있습니다. 올 한 해 여러분들이 우리가 이걸 명심하면서 계속 점검해야 되는 것은 뭐냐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사실을 점검해야 됩니다. 이걸 놓치면 안 됩니다. 이걸 잊어버리면 안 됩니다. 이걸 잃어버리면 안 됩니다. 하나님의 자녀다. 나는 하나님의 자녀다. 하나님의 자녀로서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늘 점검하면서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려고 몸부림쳐야 된다 하는 거죠. 내가 사는 삶을 잘 들여다보면서 야, 이건 하나님의 자녀답게 사는 삶이 아닌데, 하나님의 자녀라면 이런 삶을 살지 않을 텐데, 지금 내가 살, 사는 삶의 모습들을 드러내는 모습들을 보면 아, 이건 하나님의 자녀로서 드러낼 모습이 아닌데 라는 생각이 든다면 그때 지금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를 지금 갖고 있지 못한 겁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를 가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기억하시면 좋겠어요. 나는 하나님의 자녀다. 올 새해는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려 한다. 하나님의 자녀로서 나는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게 살려고 내가 몸부림치겠다. 하나님, 제가 하나님의 자녀답게 하나님의 자녀라는 사실을 잊지 않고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 수 있게 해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하면서 그렇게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과의 친밀한 사귐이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다 하는 거죠. 또 하나 더 기억해야 될 사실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은요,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는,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를 맺고 있느냐 아니냐는 형제 사랑으로 드러난다, 이웃 사랑으로 드러난다 하는 겁니다.
이 요한이 아주 강조하는 내용이 이 부분인데요. 요한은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를 가질 것을 강조하면서 이 이야기를 아주 많은 부분 할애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를 가져라, 하나님과의 바른 사귐을 가져라라고 말하면서 서로 사랑하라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왜 요한이 이 사실을 강조하냐면은요, 이것이 바로 예수님의 가르침이거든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가르쳐 주신 가르침의 핵심이 뭐냐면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는 그 가르침을 주셨거든요. 요한은 그 가르침에 근거하여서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를 가지기 위해서 이 두 가지가 아주 중요하다는 사실을 요한의 서신을 통해서 알려주고 있다 하는 거죠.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를 가지고 있는 사람은 형제를 사랑할 줄 아는 사람이다 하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오해하는 부분들이 많이 있는데요. 많이 오해하면서 많은 성도들이 그렇게 신앙생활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를 가지라 그러니까, 아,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를 가지려면 하나님과 친해져야 되겠다. 여기까지는 맞아요. 그래서 하나님과 친해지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예배를 열심히 잘 드리고 주일 성수를 하고 모임마다 잘 참석하고 끊임없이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께 헌금생활 잘하고 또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을 잘 감당하면서 봉사활동하고 하는 이런 하나님과의 관계에만 집중하는 사람들이 그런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물론 이것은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를 가지는 아주 중요한 과정들이고 활동들입니다. 그런데 성경이 이야기하는 하나님과의 관계, 바른 관계는 그것을 넘어선다라는 사실입니다. 그걸 꼭 기억할 수 있어야 돼요. 요한이 지금 이야기하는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는 형제 사랑으로 이어지는 관계다 하는 거죠. 서로 사랑하는 관계로 이어지는 그런 명령이다 하는 거죠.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를 맺는다고 하면서 열심히 신앙생활하고 교회생활하고 하나님과 만나는 것들은 잘 하는데 형제를 사랑하지 않는다, 서로 사랑하지 않는다, 이웃을 사랑하지 않는다. 그러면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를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계명대로 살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과의 친밀한 사귐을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이웃을 사랑하고 형제를 사랑하고 서로 사랑하는 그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는지 사랑하지 않는지를 확인할 수 있다고 요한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올 한 해 우리가 잘 명심해야 될 것은요, 하나님과의 바른 사귐을 가지기를 원한다면, 내가 하나님과의 바른 사귐을 가지는지 확인하고 싶다면 내가 이웃을 사랑하는지, 서로 사랑하는지, 이웃에게 관심이 있는지, 형제를 사랑하는 마음이 있는지 그걸 확인하시면 됩니다. 그거, 그걸 확인해서 내가 이웃에 전혀 관심도 없고 이웃에 대해서 사랑하는 마음도 없고 이웃을 사랑하는 마음보다는 미워하는 마음이 더 크고 이웃이 하는 행동 하나하나가 마음에 들지 않고 이웃을 사랑하기보다는 미워하고 이웃을, 이웃과 이웃에게 또 형제들에게 다른 관심, 그렇게 좋은 감정을 가지지 않고 바라보고 있고 그렇게 형제와 다투고 있다. 그러면 이 바른 관계를 맺고 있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빨리 깨닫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면서 나가면서 그걸 돌이킬 필요가 있다 하는 거죠. 믿음의 사람들이 보여주는 이 삶의 과정들을 보면 하나같이 하나님과의 신, 친밀한 관계를 유지하면서 이웃들과 형제들과의 친밀한 관계를 유지했습니다. 그들의 고백과 모습을 보면 이웃에게 관심이 늘 많았어요. 이웃에 대해서 관대했습니다. 이웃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늘 바라봤습니다. 그들을 위해 기도했습니다. 그들에게 다가가서 손을 내밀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를 맺지 못하는, 하나님으로부터 내침받는 사람들의 모습을 보면 하나님과의 관계가 좋지 않았을 뿐만 아니라 이웃들과의 관계가 항상 좋지 않았어요. 이웃을 항상 괴롭히고 이웃에게 항상 대적적이고 이웃과의 관계가 항상 깨졌어요. 분열이 일어났습니다. 그걸 잘 보면 어떤 것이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를 맺는 것인지 잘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올 한 해 하나님과의 친밀한 사귐을 가지라는 명령을 주시면서 우리가 이 올 한 해 그렇게 하나님과의 바른 사귐을 가지기로 결심하면서 한 해를 보내야겠다라고 지금 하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 그, 그 모습에 확실한 메시지를 하나 주신다 하는 거죠. 형제를 사랑할 수 있어야 된다. 이웃을 사랑할 수 있어야 된다. 하나님의 백성들을 사랑할 수 있어야 된다. 더 가서 인류를 사랑할 수 있어야 된다. 그럴 때에 하나님의, 사, 하나님의 사랑이 드러나고 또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을 드러내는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를 가지는 삶을 살 수 있게 된다. 이렇게 말씀해 주신다 하는 거죠. 네, 이 말씀 좀 잘 좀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를 맺기 위해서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아가고 있는지를 바로 점검하고, 특별히 하나님과의 관계가 이웃 사랑을 통해서 드러나니까 내가 이웃에 대해서 올 한 해는 좀 더 관대하고 관심을 가지고 사랑하는 마음으로 좀 다가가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그렇게 올 한 해를 잘 설계하시고 또 그렇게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올 한 해 이렇게 하나님 앞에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 특별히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정체성을 바로 알고 살게 해주십시오. 또 우리의 관심이 가족들을 넘어서서 이웃에게까지 그 사랑의 범위가 넓어질 수 있도록 해주십시오. 그래서 정말 하나님과의 바른 사귐을 가질 수 있도록 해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하고 또 각자 가지고 있는 기도 제목들 가지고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제가 기도하고 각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또 귀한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과의 바른 사귐을 가질 수 있도록 우리를 이끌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특별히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바른 정체성을 가지고 또한 하나님과의 관계, 특별히 이 관계가 이웃사랑으로 그렇게 확대되어진다는 사실을 우리가 깨달으면서 그렇게 하나님과의 바른 사귐을 가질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올 한 해 그렇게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자녀다라고 하는 정체성 잊지 않고 꼭 기억하면서 하나님의 자녀답게 사는 한 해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하나님, 우리의 시선이 우리의 가족의 범위를 넘어서서 형제들, 이웃들, 또 함께 동역하는 동역자들, 그리고 인류를 사랑하는 그런 사랑의 마음을 가지고 그렇게 한 해를 멋지게 보낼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옵소서. 각자 드리는 기도 제목이 있습니다. 하나님, 하나님 이 기도 제목들 다 응답되어서 하나님 그 응답됨을 말미암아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우리의 기도에 귀 기울이시는 하나님이심을 경험하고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릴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옵소서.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